안녕하세요. 음식과의 정면 승부 한끼대첩입니다. 오늘은 냉면 육수로 만드는 국물 비빔국수입니다. 매콤, 시원, 상큼한 맛에 호불호 없는 비빔국수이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재료 손질을 시작으로 오늘도 달려보겠습니다. 먼저 양념장에 들어갈 마늘 두 쪽을 다져 놓습니다. 육수부터 만들어 볼 텐데 기본적인 베이스는 동치미 육수 300g짜리 한 팩이며 여기에 매콤한 맛을 내줄 다양한 양념이 들어가게 됩니다. 고추장, 고운 고춧가루, 설탕, 사과 식초를 각각 한 스푼 반씩 넣어주세요. 진간장 한 스푼과 다진 마늘도 함께 풀어줍니다. 고춧가루와 마늘 탓에 걸쭉해진 국물은 거름망에 한 번 더 걸러 맑은 국물만 모아주세요. 향이 국물에 입혀지도록 숟가락으로 눌러가며 알뜰하게 국물을 짜내고 완성된 육수는 냉동실에 잠시 넣어두겠습니다. 다음은 들어가는 재료 손질입니다. 자극적인 국물을 중화시켜줄 오이 50g을 동일한 굵기로 채 썰고 작은 양파 반쪽, 무게로는 70g을 채 썬 후에 아린 맛을 빼기 위해 찬물에 담가 놓습니다. 향이 짙은 채소는 무더위에 집 나간 식욕을 되찾아주기에 그만입니다. 오늘 레시피에는 깻잎 5장이 들어가지만 기호에 따라서 물 미나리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다음은 소면 삶기입니다. 냄비에 물 1.5리터를 붓고 기포가 일어나기 시작하면 천일염 한 스푼을 풀어주세요. 물이 끓게 되면 소면 100g을 넣고 뭉치지 않게 집게로 들어 올리며 약 4분에서 4분 30초를 삶아줍니다. 따뜻한 국수는 3분 30초, 비빔국수와 같은 차가운 국수는 온국수보다 소면 삶는 시간을 더 길게 잡아주셔야 합니다. 잘 삶아진 국수는 즉시 찬물에 담가 열기를 없애고 빨래를 빨듯이 바락바락 씻어서 전분기를 제거해주세요. 물의 온도가 낮을수록 면의 탱글탱글함은 높아지게 됩니다. 면에 묻어있는 물기를 털어내고 그릇에 담아두었으면 냉동실에 넣어둔 육수를 면 위로 끼얹어줍니다. 그 위로 손질해 놓은 양파와 참기름 반 스푼, 깻잎을 깔고 깻가루 반 스푼, 채 썰어둔 오이를 차례로 올려주세요. 김가루로 요리를 마무리하고 기호에 따라서 삶은 달걀을 곁들여 주셔도 좋습니다. 재료의 정량은 더보기 란을 참고해주세요. 날씨가 무더워지면 밥보다 면을, 더운 요리보다는 차가운 요리를 찾게 됩니다. 입맛 없을 때 꼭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끝.